안녕하세요. 은애의 소반입니다. 오늘은 감자 부침개인데요. 옛날식 감자 부침개입니다. 재료의 정량은 게시글에 올려 있고요. 일단 먼저 양파는 적양파도 되고 그냥 양파도 되겠습니다. 양파 채 썰어 두고요. 감자도 채를 썰어 둡니다. 감자를 전분기를 빼지 않고 그냥 할 겁니다. 부침가루 섞어서 옛날식 어릴 적 먹던 그 감자 부침개입니다. 자, 이제 볼에다 담고요. 계란 한 개 풀었어요. 끈기 있게. 그 다음에 설탕 감칠맛 나게 반 수저 정도 넣어주고요. 소금으로 간을 합니다. 기호에 맞게 가감 조절 하시면 되겠고요. 부침가루를 2국자 반 정도 넣었습니다. 그리고 물 대신 멸치 육수 빼놓은 거 요거 한 컵 정도 넣어 주었죠. 자, 이제 골고루 섞어주고요. 요 농도가 딱 좋아요. 프라이팬 뜨거운 센 불입니다. 센 불에 한 국자씩 넣어주고요. 식용유 두르고 프라이팬도 옛날 프라이팬입니다. 그래서 센 불이었다가 불은 조금 줄여야 되겠죠. 노릇해진 않았는데 한 번 더 뒤집어 주니까 또 이렇게 노릇해졌어요. 다시 또 한 번 뒤집어 주고요. 네, 옛날식 감자 부침개입니다. 초간장에 찍어 먹으면 되는 거고요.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